상대가 잔해를 세게 먹고 밀고 나와서 따로 하는 중이었어요. 밀고 나온 체임버 잡아주고 아울로로 째고 있던 제트까지 잡아줬습니다.
이
C로 돌리는 와중에 B에서 케이오는 잘렸고요. 궁이 있어서 먼저 나가기로 합니다.
야, 내가 먼저 갈게. 나 궁 있어.
메인에서 연막을 치고 들어가는데
아니야?
사이트에 클로브가 남아있더라고요.
여기 아니야.
내가 먼저 죽어야 돼, 내가. 어.
궁이 있으면 너무 밀고 싶은데 제트가 말렸어요. 바닥에 떨어진 맛있는 밴달을 주워먹고 씨티 쪽을 째고 있습니다.
폭포 조심해야 되고. 폭포다.
폭포. 어. 나 삥 맞았어. 죽지 마. 안 돼. 설치돼서 안 죽겠나?
그런데 브리치는 왜 이렇게 안심하고 왔을까요?
어, 이걸 살아가?
다행히 레이나까지 잡으면서 클러치는 성공했습니다.
이걸 왜, 야, 이거 레이나 뭐하냐?